챗 지피티한테 크랜베리에 R이 몇 번 들어간지 물어봤습니다. R이 두 번 들어간다고 하네요. 제가 세 번 갔다고 했더니 얘는 다시 총 세 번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이번에는 strawberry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. 바로 세 번이라고 하네요. 앞에 것을 학습해서 얘기한 걸까요? 다시 크랜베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. 다시 또 두 번이라고 하네요. 다시 물어봤습니다. Strawberry는 세 번, 크랜베리는 왜 두 번이라고 했더니 R이 겹친 게 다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. 둘 다 R이 두 번 붙어 있어 라고 했더니 이제서야 얘기합니다. 착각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두 개 다 세 번이라고 합니다. 다시 물어봤습니다. 크랜베리 R이 몇 번 들어가? 이게 또 두 번이라고 하네요. 방금 세 번이라고 해놓고 왜 또 말을 바꿔가고 했더니 본인이 잘못했다고 하네요. 최종 <laughs> strawberry는 세 번, 크랜베리는 두 번이라고 합니다. 뭐가 맞을까요?